자, 현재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오늘은 배차 퇴원하는 날. 히히. 배차야, 내가 이렇게 그냥 너의 퇴원을 도와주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나름 좀 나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또 알바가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
어, 어떤 거?
입원한 친구의 퇴원을 도와주는 알바야. 그러니까 오늘 너는 우리 양반김 티비의 멤버가 아니라 나의 고객이야.
뭔 말이야? <laughs> 그거는 형 나 도와주려고 그냥 온 거잖아.
자, 오늘 알바는 어, 입원한 친구의 퇴원을 도와주는 알바입니다. 오늘 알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
아이, 아이 자꾸 찍어.
너 몇 달 입원했냐? 이게 뭐야?
짐,
어?
얘 좀 들어줘. 허리 아파.
짐, 근데 짐 들어주는 거는 삼천 원 더 추가 대신에.
도와주기로 했잖아. 아, 이거 해 들어줘. 아니 이거 좀 빨리 들어줘 이거.
야, 배차야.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거든? 왜 병원을 택시 타기도 애매하고 걸어오기엔 좀 먼 데를 잡아가지고. <laughs> 아니,
집에서 제일 가까운 데로 잡은 거야.
십오 분 걸려 걸어서.
이거 내가 갖고 왔잖아.
이게 택시 타면 욕먹고 <laughs> 걸어가면 힘들고. 알았어, 짐 들어줄게. 근데 그 짐 들어주면 삼천 원 추가해야 돼.
아, 자꾸 추가가 다.
그러니까 빨리 와.
아, 형! 혜경이 형! 잠깐 와봐. 아, 빨리.
왜? 뭔데?
아, 형. 아니, <laughs> 나 허리 너무 아픈데 그 나 대신 저거 소변 좀 봐줘.
어. <laughs> 뭔 소리야 그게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소변이 마려우니까 형이 나 대신 소변 좀 봐달라고. 내가 허리가 아프니까.
그러니까 소변이 네가 마렵잖아 지금.
어.
내가 대신 봐달라고?
어.
그럼 내가 마려워야 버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 빨리 돈 빨리.
나 지금 마렵지가 않아.
아니 그러니까 나 도와주기로 했잖아 형이.
지금 뭐 도와줘도 내가 나오질 않는데 어떻게 도와주냐.
그럼 뭐 돈 안 벌 거야? 내 꿈으로 그렇게 그냥 갈 거야? 내가 마려우니까 빨리 <laughs> 형이.
해볼게. 해볼게.
어 빨리.
와, 씨.
아 알았어 right now 빨리.
너 이상한 거 하지 마, 너 진짜. 아씨, 안 나올 것 같아.
형! 아 빨리 와봐 진짜 급해.
왜?
아니 자, 잠깐만 형 여기 봐봐. 여기 나, 나 허리 봐봐 나 여기 여기 허, 봐봐 빨리.
허리가 어딨다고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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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봐봐. 이 도양짝 보이지?
어.
아 여기 되게 아프거든?
어.
그러니까 여기 있는 자전거 좀 타줘.
너 이상한 거 하지 말라 그래, 진짜.
아 빨리 나 아파 형 빨리.
내가 이걸 왜 타야 되는지 모르겠다니까.
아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타줘 빨리.
좋아?
아 어 형.
배차 좋아? 배차 살 빨린다.
어 형 잘 탄다. 회경이 형. 회경이 형. 아 빨리. 아 진짜로 이번에 진짜야 진짜. 아 빨리.
왜?
아 그거 왜 갖고 왔어?
왜?
아 형. 나 지금 몰골이 지금 이만저만이 아니지.
괜찮은데? 웃고 있는데?
아니 나 지금 안 좋잖아.
아. 응.
그러니까 랩 좀 해줘. 아 뭐라고 하는 거야?
랩하고 있어 지금.
아니 나 뭐.
아, 랩을 왜 하냐고.
아, 씨 욕할라 그랬지.
어.
아니 빨리 랩 좀 해줘. 나 빨리 자게.
랩을 왜 해야 되냐고.
아 빨리 해줘. 돈 안 벌 거야? 어?
눈을 감고서 들리는 소리 들어봐.
아 좀 제대로. 아 좀.
눈을 감고서 들리는 소리 들어봐. 이 우리나라 국악이게 지루하단 말이냐. 돈 줘 빨리.
그러면
돈 줘 빨리. 돈 이제.
그러면
돈 줘 빨리.
아 그러면은
너 살이 왜 이렇게 쪘냐.
아프니까 계속 누워 있어서 그렇지.
아, 빨리 돈 내라 이 자식아.
아 없어 지금.
아니야, 있어. 어딘가 있어.
아니 없어.
지갑 어딨냐?
지금 없어.
빨리 어딨어 빨리. 야 빨리 어딨어. 돈 어딨어.
아 뭐가 아니 진짜 없다니까.
지갑 어딨어. 지갑 어딨어. 지갑만 알려줘.
지갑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나 못 일어나 지금.
어?
허리 아파서 못 일어나.
아 빨리 줘!
아니 진짜.
야 아까 니 때문에 내가 자전거도 타고 어? 오줌도 대신 싸주고 할 거 다 했는데 없다고 하면 어떡하냐?
아니 그럼 꺼주던가.
꺼.
잠깐만요.
안돼 안돼. 아니 아니 안. 아.
<laughs> 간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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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간다.
아니 아니 아니, 형 줄게.
이만 원 있어 없어?
어, 있어 있어.
어, 일어났네? <laughs> 일어났어?